죽도록 충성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와 성령 충만 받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명자는 죽지 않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서 제일 막내, 열한 사도는 다 순교사 이렇게 영광 돌렸지만 막내 사도 요한은 죽을래 죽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 요한계시록을 기록해야지만 죽는데 이 사도 요한은 성경에 보니까는 물에 들어가도 안 죽고 불에 들어가도 안 죽습니다. 그래서 그때 밤무서 죽음에다가 유배해서 보냅니다. 거기를 외로워서 죽으려고. 근데 바로 그곳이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장소가 됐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에서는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에도 천세에서 모든 걸 다 보고 요한계시록 말씀을 기록하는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은 일곱 개가 나옵니다. 이 칠이라는 숫자는 하나님 완전한 숫자입니다. 온 지구상의 모든 교회를 이 일곱 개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는 일곱 개 중에 두 번째 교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일곱 개 중에 예수님께 칭찬만 받은 교회가 있습니다. 두 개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하고 다섯 번째 나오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칭찬도 못 받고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습니다. 마지막 때 유형의 교회 사데교회하고 라디오 교회는 예수님께 칭찬을 못 받고 책망만 받았습니다. 네가 살았다 하는 것 같으나 죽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 서머나 교회는 예수님께 칭찬만 받았는데, 그리고 그 일곱 개 중에 각자 예수님이 나, 나타난 모습이 다 틀립니다. 그 교회의 신앙과 형편에 따라서, 신앙과 믿음에 따라서 오늘 서머나 교회에 나타난 모습 보니까 팔 절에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우리 하나님 예수는 알파와 오메가 되십니다. 처음과 나중과 변함도 없이 오직 예수는 어제나 오늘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나신다 이르시되 우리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한 모습으로 서머나 교회에 부활의 소망을 주려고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구절에 보니까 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우리 하나님 예수님은 여러분의 환난과 궁핍과 모든 걸 다 알고 계십니다. 하다못해 아무개 목사님 통장에 사십 원 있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이게 모든 형편의 삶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머리털까지 다 세심하게 되는 우리 하나님, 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실상은 내가 부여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유대인이라는 자는 믿는 자를 얘기합니다. 우리 나와서도 전도 많이 해봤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믿지 교회 나왔다가 믿는 자들이 잘못 믿어갖고 더 핍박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도 유대인이라는 자들이 더 이게 사도를 더 핍박했던 것입니다. 자칭 유대인이 아니라 사탄의 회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 오게 된저 시험을 받게 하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십 일이라는 숫자는 짧은 숫자입니다. 마지막 때 정말 다 환난이 짧게 환난을 받는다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을 받고 상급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환난은 짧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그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아멘. 오늘 본문 제목이 죽도록 충성하라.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기 위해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저 여러분들이 죽도록 충성하는 사명자 평신 아닌가 봅니다. 이게 왜 이 코로나 시대에 남들은 두려워 나오지 못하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자체가 벌써 죽도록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은 이게 목사님이나 성도가 동일하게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구원은 동일하게 받습니다. 그러나 상급을 위해서 목숨을 다하고 사명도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고 상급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바울사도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이 상을 이루고 애굽에서 죄짓는 것보다 하나님의 상을 위해서 달렸다고 말씀합니다. 저러분도 하늘나라의 많은 상급으로 달려가는 저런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축원합나이다. 아멘.